안녕하세요. 엉투일기의 엉클 케빈입니다. 네, 오늘은 에이아이 시대의 전력 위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한 필요 기술에는 어떤 게 있고, 각국의 정책과 투자 관련해서 기업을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전체로 제미나이를 통해서 보고서를 한번 정리를 했고요. 그래서 그 내용이 너무 방대해서 간단히 어, 좀 그 정리를 해달라고 했더니 또 너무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하여간 그 중간에 어딘가에 절충점을 <laughs> 찾기 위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네, 에이아이 산업은 뭐 크게 반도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및 기반 서비스, 그 다음에 산업별 특화 뭐 솔루션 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단계로는 로봇 산업이 후방 기업으로 이제 발전을 해나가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 관련해서는 뭐 엔비디아나 메모리 관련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있고, 뭐 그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돼서 뭐 챗지피티, 제미나이, 클로드 뭐 이런 음, 에이아이 모델들이 나와 있고, 또 클라우드 학습을 위한 뭐 아마존의 웹이나 마이, 뭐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구글 등 클라우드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아이티 대기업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팔란티어처럼 산업별로 특화되어 있는 에이아이 솔루션을 하고 있는 기업까지 지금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것들이 그 지능형 로봇으로 발전해 나가고, 뭐 테슬라의 옴니버스, 뭐 자율주행, 뭐 이런 물류, 수술, 서빙 뭐 이런 쪽에 어, 지능형 로봇으로 가는 그 길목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 과정에 전력이, 전력 인프라가 가장 큰 문제로 이야기가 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오늘 어, 전반적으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수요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기준으로 전력 소비가 지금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전력 인프라의 한계를 지금 넘어서고 있고요. 그래서 국제에너지기구에서는 이십육 년까지 현재 두 배 정도의, 두 배 이상의 전력 수요가 필요할 것이고, 현 인프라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전력이 모자랄 것이다, 각국이. 그래서 이 부분을 대체하는데 사실 많은 시간들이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 문제가 생겨나기 시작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전력 소비가 크게 나오냐 하는 걸 기술적으로 간단히 살펴보면, 네, 고성능 컴퓨팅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굉장히 큰 메모리와 뭐 그런 연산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존 서버의 수십 배에 달하는 그런 컴퓨팅 그, 이 진행이 되고, 실제로 그러면서 엄청난 열이 발생을 해서 데이터 센터의 전력의 뭐 최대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서버 냉각을 위해서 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돌리다 보니까 그 자체로 전기를 엄청나게 쓰는데 이걸 냉각하기 위해서 또 그만큼의 전력을 써야 되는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대규모 언어 모델의 그 에이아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사 시간 돌아가죠. 각국에서 다 돌리니까. 그리고 주말이나 뭐 시간에 구애 없이 일주일 내내 연속으로 돌게 됩니다. 그러면서 엄청난 수요와 전력을 요구를 하고 있고, 거기에 따른 그 전력망 확충은 기본적으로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인프라 설비 투자 과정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원하는 속도로 확충을 해나가기 어렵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먼저 기술 혁신을 통해서 이제 해야지 되는 거죠. 일단은 데이터 센터의 냉각 기술을 뭐 현재 그 데이터 센터에서 쓰는 전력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쓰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효율적으로 제어하는 그런 뭐 액체나 액침 냉각, 뭐 기체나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그 공냉식 대비 뛰어난 효율을 형성을 해야 되고, 여기에서 한 절반 정도 감축을 하면 그 남는 만큼의 전력이 실제로는 어, 추가로 쓸 수 있는 전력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기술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어, 전력 효율이 좋은 뭐 에이아이 칩들을 만드는 것들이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 저전력용 그 메모리들, 그리고 이제 차세대 뭐 유리기판 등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에이아이 하드웨어 개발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는 기본적으로 이제 신규 발전을 할 수 있는 그 발전, 그 발전원들을 지금 늘려가는 것과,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전력망들을 현, 현실화해서 효율을 또 극대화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친환경의 그런 기술들 같은 경우에 이제 저장하거나, 그 다음에 빨리 그 근처로 그 전달할 수 있는 전력망 관련된 기술들이 크게 이 세 가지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각국에서는 실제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 있는데요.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네, 먼저 미국은, 미국은 에이아이 경쟁력을 이겨나가기 위해서는 전력 공급이 핵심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성장 중심의 정책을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서부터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력망 연결이나 데이터 센터 건설 규제를 간소화하고 필요하면 뭐 정부 부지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제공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고, 뭐 친환경 뭐 이런 거 상관없이 석유, 가스, 원자력 쓸 수 있는 모든 에너지를 쓸, 만들 수 있도록 규제를 좀 완화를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에스엠알 관련된 것도 하고 있고요. 기존의 원자력 관련된 것도 하고 있고, 필요하면 이제 재생 에너지 발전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련된 에너지 인프라까지도 지금 진행을 할 수 있게 필요한 모든 전반 그 기업들의 우호적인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자금과 규제를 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에스엠알 관련돼서는 뭐 테라파워, 오클로, 그 다음에 뉴스케일 파워가 있고요. 뭐 원자력 관련돼서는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그 다음에 재생 에너지는 뭐 G 버노바, 그 다음에 인섹트 파워 같은 것들이 있고요. 전반적인 인프라는 이제 도미니언 에너지 같은 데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거의 총력을 기울여서 어, 대응을 하겠다라는 것이 트럼프 정부의 입장입니다. 다음은 중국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중국의 핵심은 그 분산개발입니다. 동서수산이라고 지금 이야기하는데, 동쪽의 데이터를 서쪽 산에서, 아니, 서쪽에서 계산한다 이런 뜻입니다. 동쪽은 뭐 상해와 뭐 이런 그 대도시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인구와 경제 활동이 활, 활발해서 데이터 생성량이 많고, 서부는 전력 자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기온도 낮고, 그래서 데이터 센터 운영에 유리합니다. 그래서 서쪽에 그 데이터 센터와 기본 그 전력 인프라를 확충하는 것을 이제 국가 차원에서의 어, 개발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전력망 현대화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반도체하고 인프라 관련해서는 뭐 화웨이 등 캄프리온 뭐 이런 기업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 관리, 그러니까 에너지 관리나 데이터 센터 운영은 알리바바, 바이두, 텐센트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전압 송전망 관련된 기가, 국가 그 분산에너지 시스템 관련된 것들은 이제 국가 전망, 그리고 국-, 중국 남방 전력망 뭐 이런 기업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국내를 살펴보겠습니다. 국내는 효율적인 에이아이 개발 및 인프라 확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는 이제 전량 에너지를 수입을 해서 이 부분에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거냐, 그 다음에 효율 중심의 에이아이 개발을 좀 진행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분산형 에너지 체계 및 송배전망 확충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제 모든 인프라가 수도권에 집중이 되어 있는 것들을 좀 완화해 나가면서 진행을 하겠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이백 관련돼서 스마트한 에너지 관리 관련된 내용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그 중국과는 달리 땅도 좁고 우리나라에서 그 재생에너지 관련된 솔루션이 얼마나 충분하게 되고 거기에 관련된 인프라를 쏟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기존 뭐 그 에스엠알이나 뭐 이런 부분을 하는 게 맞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좀 지혜를 모아서 잘 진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전력 에이아이 하드웨어 관련돼서 이제 한국이 사실 앞서 나가고 있고요. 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관련된 것도 하고 있고, 전력 송배전, 뭐 그 smart grid 관련된 것도 국내 기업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것도 어, 퓨리오사나 뭐 세미파이브 뭐 이런 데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에스엠알 및 재생에너지 관련돼서는 뭐 두산 에너빌리티나 뭐 기타 이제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데, 뭐 그다음에 에스케이 이엔에스 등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아이 관련해서 뭐 국가대표도 선발을 했고요. 지난달에 이십칠 년까지 어, 초거대 에이아이 모델 개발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우리가 삼 위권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앞에 진행하고 있는 미국과 중국 대비 확실한 경쟁력을 좀 가져야 될 텐데, 이 부분이 어떻게 잘 진행이 될지 예, 모두의 지혜를 모아서 잘 해 나가기를 기원합니다.
네, 간단히 뭐 내용들을 살펴봤는데 어, 전체적으로 이러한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에 대한 개괄하고 키워드 중심으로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들 관련돼서 따로 한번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예, 투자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